딱 삼 분 성경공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그래서 사울과 이제 사무엘의 대화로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제사를 드린 것에 대해서 질책하는 내용이 십일 절의 말씀이고 이에 대한 사울의 변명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 보면 어, 첫째는 어, 백성들이 내게서 흩어지고, 두 번째는 당신 즉 사무엘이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세 번째는 블레셋 사람이 믹마스에 모여 있는 것을 내가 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어, 설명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어쩔 수 없이 빨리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나갈 필요를 느꼈기 때문에 제사를 드렸다고 자기를 합리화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사무엘이 어, 사울에게 묻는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어, 그 직역하면 매 어, 아시타, 아, 이 본문에 보게 되면 매 아시타, 즉 당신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그 이 사무엘이 사울로부터 어떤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울의 잘못된 판단과 불순종을 지적하는 아, 그런 아, 목적으로 하는 말이 되겠고, 어, 그런 어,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사무엘의 질문에 사울의 대답은 첫 번째, 어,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즉 군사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인간적 두려움으로 인해서 결정했다는 사실을 하나 은폐해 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 은폐의 시도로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즉 사무엘이 정한 날에 오지 않았다. 그래서 책임을 사무엘에게 돌리는 것. 그래서 사무엘이 약속을 어겼음을 강조함으로 자신의 불순종을 정당화하려는 시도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다. 즉 블레셋 군대의 위협 때문에 어쩔 수 없음을 강조함으로써 자신의 불순종을 변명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십일 절에서 사무엘은 세 가지, 즉 백성들이 흩어지고 어, 사무엘은 정한 날에 오지 않고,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믹마스에 모여 있음을 보았기 때문에 군사적인 시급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